이 시간에는 죄에 민감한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듣겠습니다. 먼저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도 저희와 함께 하셔서 예배를 받으시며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무엇으로 말씀하시고자 하는지 주의 음성이 들려질 수 있도록 전할 때도 들을 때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도와주옵소서. 바르게 증거하고 아버지 하나님 바르게 듣고 깨달아 실천할 수 있는 믿음도 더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러시아의 대문호인 톨스토이가 쓴 소설 가운데 돌과 두 여인이라는 제목의 글이 있습니다. 예, 그 내용은 이런 겁니다. 어느 날 두 여인이 나이든 수도사에게 가르침을 받기 위해서 찾아왔습니다. 한 여인은 자기가 큰 죄인인 줄 알고서 몹시도 괴로운 마음으로 왔습니다. 그 여인은 한때 실수로 자기 남편이 아닌 다른 남자의 품에 안긴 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또 다른 한 여인은 자기는 여태껏 도덕적으로 살아왔기 때문에 별로 거리낌이 없다고 생각하면서 덤덤한 마음으로 왔습니다. 나이든 수도사는 두 여인에게 참회의 고백을 시켰습니다. 첫 번째 여인은 눈물을 흘리면서 자인이, 자신이 죄인됨을 고백하였습니다. 그러나 두 번째 여인은 달랐습니다. 자기는 여태까지 별로 큰 죄를 짓지 않고 살았기 때문에 참회할 만한 것이 없다고 말을 하였습니다. 노 수도사는 두 여인에게 일렀습니다. 울고 있는 여인에게는 큰 돌을 하나 구해오라고 하였습니다. 도덕적으로 살아왔다고 자부하는 여인에게는 되도록 작은 돌들을 많이 구해오라고 하였습니다.
얼마 후에 두 여인은 노 수도사가 시킨 대로 한 사람은 큰 돌 하나를 가지고 왔고 또 다른 한 사람은 작은 돌멩이 열 개 정도를 주워왔습니다. 그것을 보면서 노 수도사는 다시 두 여인에게 일렀습니다. 그 돌들을 본래의 자리에 그대로 갖다 두고 오라는 것이었습니다. 자기가 큰 죄인이라고 고백하면서 큰 돌을 가져온 여인은 그 돌을 어디서 갖고 온 것인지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그 큰 돌을 본래 있던 자리에 금방 두고 되돌아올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자기가 도덕적으로 살았다고 자부하면서 작은 돌멩이들을 잔뜩 주워왔던 여인은 달랐습니다. 한두 개 정도는 어디서 주워왔는지 기억이 나는데 그 나머지는 아무리 해도 기억이 나지를 않습니다. 어쩔 수 없이 몇 개는 그냥 들고 되돌아왔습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노 수도사는 차분하게 일러주었습니다. 죄가 바로 그런 것입니다. 그리고 죄에 대한 고백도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에 대해서 무감각한 자가 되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죄에 대해서 좀 더 민감해지시기를 바랍니다. 사실 큰 죄, 작은 죄, 하나님 앞에는 다 죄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작은 죄를 지으면은 우리는 아, 뭐 그 정도쯤이야. 그리고는 잊어버리고 말아요. 나중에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조차도 예, 아주 멀리, 예, 아주 먼 이야기처럼 희미해지고 예, 아무렇지도 않게 그렇게 지내는 것이 우리의 생각입니다마는, 그러나 하나님 앞에 죄는 모두가 죄요. 백 가지 열, 우리가 훌륭한 일을 했어도 한 가지 말씀을 거역하면 여전히 죄인데, 우리는 죄에 대해서 좀 더 민감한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죄에 민감한 사람만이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살려고 몸부림칠 수가 있습니다. 죄에 민감한 사람만이 영적인 교만에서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죄에 민감한 사람만이 은혜의 필요성을 더욱 깊이 깨닫게 됩니다. 죄에 민감한 사람만이 하나님의 은혜에 깊이 감사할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죄에 대해서 민감할 수 있는가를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 자신을 비추어 보아야 합니다. 깨끗한 거울에 우리 얼굴을 비추어 보면 우리의 얼굴에 무엇이 묻어 있는지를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의 모습을 비추어 보면 우리의 영적인 상태가 환하게 드러납니다. 십삼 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선한 것이 내게 사망이 되었느냐. 여기서 말하는 선한 것이란 그 앞절에 말한 것처럼 율법 또는 계명 이런 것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율법과 계명이 우리에게 있어서 사망의 원인이 되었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죽이시기 위해 율법을 주신 것입니까? 그럴 수 없느니라. 예, 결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오직 죄가 죄로 드러나기 위하여 선한 그것으로 말미암아 나를 죽게 만들었으니 이는 계명으로 말미암아 죄로 심히 죄되게 하려 함이라 하였습니다. 율법은 죄를 드러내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죄로 심히 죄되게 해줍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죄에 민감할 수 있도록 해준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언제나 자기와 다른 사람을 비교하면서 살게 되어 있습니다. 문제는 나와 누구를 비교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물질적인 면에서는 꼭 나보다 나은 사람, 많이 가진 사람과 자꾸 비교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돈이 십억을 가진 사람도 만족할 줄을 몰라요. 왜 그렇습니까? 자기 주변에 이십억 있는 사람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십억을 가진 사람은 자기가 부자라고 생각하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기 주변에는 삼십억, 백억을 가진 사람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사람들은 대체로 물질적인 면에서는 나보다 위에 있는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늘 부족함을, 박탈감을 느끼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의의 면에서는 또 정반대예요. 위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대체로 아래를 바라보면서 비교합니다. 그래도 내가 그 사람보다는 낫지, 내가 더 의롭지. 그러면서 되지도 못하고 된 줄로 알고서는 남의 눈에 있는 티를 뽑으려고 하는 거예요. 자기 눈에는 들보가 있는데도 그렇게 합니다. 이제는 비교하는 기준이 서로 바뀌어야 합니다. 세상적인 면, 물질적인 면에서는 아래를 바라보면서 기준을 좀 낮게 잡아야겠습니다. 그래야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세상에는 저토록 어려운 사람들이 많은데 저를 이렇게까지 축복해 주시니 정말 감사합니다. 이런 마음이 저절로 생기게 되는 겁니다. 반대로 의의 면에서는 다른 사람들과 도토리 키재기를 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세우고 하나님 말씀을 거울 삼아서 우리 자신을 비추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 할 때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큰 죄인인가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둘째로는 우리가 얼마나 약한 존재인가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서지도 못했으면서 선줄로 착각하지 말고 되지도 못했으면서 된 줄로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늘 우리가 부족하다는 사실을 깨닫고 악한 마귀의 시험에 빠져들지 않도록 기도하면서 조심스러운 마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어린아이를 잃어버릴 때요, 예, 아이가 갓난아기 때는 잃어버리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예, 그 아이를 뭐 멋모르고 모르는 사람에게 맡기면 예, 어디 뭐 화장실 갔다 와서 보니까 뭐 사라졌다. 예, 그건 부모가 맡겼기 때문에 그런데요. 근데 그 아이들을 대체로 잃어버리는 나이를 통계적으로 보면 다섯 살에서 여덟 살 사이 아이들을 가장 많이 잃어버린다 그럽니다. 왜 그럴까요? 이 나이의 아이들은 아, 이, 그 나이가 되면 나도 나 혼자 걸을 수 있어. 엄마 손 안 잡아도 돼. 이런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겁 없이 예, 혼자 마음대로 걷다가 찾아올 능력도 없는데 혼자 마음대로 걷다가 길로 잃어버리고 마는 거예요. 그래서 통계적으로 다섯 살에서 여덟 살 사이의 아이를 잃어버리는 경우가 가장 많다는 겁니다. 마찬가지죠. 주님, 저는 부족합니다. 연약합니다. 주께서 저를 붙들어 주지 아니하시면 저는 잠시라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하오니 주여 저를 붙들어 주옵소서. 제 손을 붙잡아 주옵소서. 이런 사람은 죄에 넘어가지를 않아요. 그런데 서지도 못했으면서 선줄로 착각하고 잘난 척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은 쉽게 죄에 넘어갑니다. 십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에 팔렸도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율법은 신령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육신은 연약합니다. 부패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발버둥 쳐도 우리의 힘으로는 신령한 율법의 요구를 충족시킬 수가 없습니다. 더러운 걸레로 책상을 문질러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어때요? 예, 참 이 빨지 않고 더러운 걸로 계속 책상을 닦으면요, 깨끗해지는 것이 아니라 예, 오히려 예, 더 더러워지는 거예요. 더러운 걸 벗어날 수가 없어요. 내 힘만 의지하면 결국은 실패하고 마는 겁니다. 십오 절 말씀입니다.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베드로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 베드로는 예수님 앞에서 큰 소리 치지 않습니까? 내가 주님과 함께 죽을지언정 결단코 주님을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물론 베드로가 그때 가식적으로 한 이야기는 아니죠. 제가 봐도 진심으로 그렇게 큰 소리 쳤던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실제로 베드로는 어떤 일을 했습니까? 예, 여종 앞에서도 어이없게 예수님을 부인을 하고 말았어요. 아니야, 나는 그 사람을 몰라. 그러면서 세 번이나 부인하는 그런 일을 저지르지 않습니까? 뒤에 다구는 소리를 듣고 나서는 내가 왜 이렇지? 내가 왜 이랬어? 그러면서 통곡을 하는 그런 그 연약한 존재가 바로 베드로였고 오늘 우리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의지는 그렇게 강하지 못해요. 예, 내 스스로도 자기를 믿을 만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빨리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연약함을 잊지 말고 늘 조심하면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가야 하겠습니다. 특별히 죄악된 자리에는 아예 가까이 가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참새가 방앗간을 그냥 지나칠 수 없듯이 부패한 인간의 육신도 죄악된 자리에 가까이 가면 자기도 모르게 끌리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인간이 그만큼 약하기 때문입니다. 어떤 돈 많은 귀부인이 자기의 마차를 몰 새로운 마부를 고용하기 위해서 광고를 냈습니다. 세 명의 마부가 지원을 했습니다. 부인이 시험하기 위해서 그들에게 똑같은 질문을 던졌습니다. 당신이 내 마차를 몰다가 한쪽이 낭떨어진 가파른 길을 만났다고 가정합시다. 그때 당신은 마차에서 낭떨어지기까지, 낭떨어지기까지 어느 정도 여유가 있으면 제 마차를 안전하게 몰 수 있겠습니까? 첫 번째 지원자가 자신 있게 대답을 합니다. 아무리 가파른 길이라도 벼랑에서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만 여유가 있으면 저는 부인이 타신 마차를 안전하게 몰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지원자는 더욱 의기양양하게 말을 합니다. 아이, 저는 오 센티미터 정도만 여유 있어도 충분합니다. 그 정도는 되어야 부인께서 저를 믿으시고 안심하실 수 있지 않겠습니까? 세 번째 마부는 달랐어요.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저는 그런 경우에는 언제나 부인이 타신 마차를 가능한 한 절벽 끝에서 뭐 멀리 떨어지도록 최선을 다해 조심해서 마차를 몰겠습니다. 당연히 세 번째 마부가 채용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인간은 약하고 불완전한데 스스로 자신 있게 나가다가 넘어지는 경우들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 아무리 경험이 많고 노련해도 조심하지 않으면 어느 순간에 실수를 저지르게 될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조심하는 것이 가장 좋은 길입니다. 가서는 안 될 장소에 가지 말아야 합니다. 봐서는 안 될 것은 아예 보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좋지 못한 친구 사귀지 말아야 합니다. 친구를 사귀어도 좋은 친구, 믿음의 친구를 사귈 때에 내 신앙도 지키고 좋은 관계도 유지가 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나의 부족함을 기억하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손을 놓치지 말고 꼭 붙잡고 다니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우리는 우리의 외모보다는 우리의 속마음에 관심을 두어야 합니다. 우리의 외적인 모습보다는 우리의 내적인 성결을 사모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죄에 더욱 민감할 수가 있습니다. 바울이 은혜를 받기 전에는 자기의 겉모습만 보았습니다. 그리고는 자기야말로 율법의 의로는 아무런 흠이 없다고 자고하였어요.
그러나 은혜를 받고 난 뒤에는 달라졌습니다. 자신의 속마음을 비로소 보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의 마음속 깊은 곳에는 형제에 대한 미움도 있었습니다. 음욕도 있었습니다. 탐심도 있었습니다. 그제야 그는 자신의 참모습을 알게 되었습니다. 자기가 바로 살인자요, 간음한 자요, 도둑질한 자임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거기다가 자기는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영적인 교만과 위선죄까지 범하고 말았던 것을 깨달았습니다. 결국 그는 자기가 바로 죄인 가운데 괴수요 가장 큰 죄인임을 고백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우리의 내면, 우리의 마음속 깊은 곳에 도사리고 있는 죄성을 바라볼 줄 알아야 합니다. 그리할 때 우리 역시 죄인 중에 괴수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십육 절에 말씀합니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것을 행하면 내가 이로써 율법이 선한 것을 시인하노니 하였습니다. 밤하늘의 어둠이 짙으면 짙을수록 별의 반짝임은 더욱더 빛을 발하기 마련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속에 있는 더러운 죄악에 우리가 관심을 기울이면 기울일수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율법이 얼마나 선한 것인지, 내 힘으로는 도저히 이룰 수 없이 얼마나 높은 수준인가를 더욱더 실감나게 깨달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십칠 절에 말씀합니다. 이제는 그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바울은 이제 자신의 외적인 죄악을 근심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의 속에 거하는 죄, 내적인 죄를 근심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외모를 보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마음의 은밀한 것을 살피십니다. 우리도 바울처럼 내 속에 거하는 죄에 대하여 심각하게 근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울처럼 내적인 성결을 위해서 몸부림을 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겉으로만 거룩한 채 하지 말고 우리의 마음이 깨끗해지도록 고민하는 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덴마크의 철학자인 키에르케고르는 인간의 삶의 수준을 세 가지로 구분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그는 사람들이 보여주는 세 가지 삶의 수준을 집 모양에 비유를 했습니다. 첫째는 지하실 수준의 삶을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대체로 지하실은 창고로 이용하죠. 그 속에는 거미줄도 있고 온갖 잡동사니들이 지저분하게 널려 있고 잘 치우지도 않아요. 이러한 수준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그저 육신의 쾌락만 추구하면서 더럽고 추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둘째는 거실 수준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손님이 오면 거실에 모시니까 거실은 대체로 남에게 보이기 위해서 잘 꾸며놓아요.
이러한 삶은 자연히 외모에 신경을 쓸 수밖에 없습니다. 바리새인들과 같이 속보다는 겉에 많은 관심을 기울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침실 수준의 삶입니다. 침실은 남에게 보이기 위한 곳이 아니죠. 그렇다고 거미줄이 있고 온갖 잡동사니가 있는 지하실과는 다릅니다. 내 모습을 있는 그대로 적나라하게 보이는 곳이 바로 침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때 바로 이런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지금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항상 스스로를 돌아보고 있는지요. 어느 수준의 삶을 나는 지금 살아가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되는 대로 먹고 사는 문제에 급급해서 살아, 살고 있는지, 아니면 좀 여유가 있다고 쾌락을 추구하며 살고 있는지, 그런 사람은 물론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는 없겠지요. 아직도 남에게 보이기 위한 수준의 삶에 머물러 있지는 않은지, 이건 조금 더 우리가 조심을 할 필요가 있지 않겠어요? 예, 겉으로 보이는 것을 자꾸 신경을 쓰는데 정작 내 마음속에는 미움도 있고 갈등도 있고 시기도 있고 질투도 있고, 예, 또 이제 게으른 마음도 있고, 예, 그런데도 겉으로는 자꾸만, 예, 꾸미고 잘 보이려고 애쓰는 그런 모습은 나에게 없는지 한 번 더 우리는 스스로 돌아보고, 정말로 그렇다면 우리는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바뀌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 삶의 수준을 한 단계라도 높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남에게 보이기 위해서 나 자신의 겉모양을 꾸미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다고 인정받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두가 더욱 죄에 민감해질 수 있도록 도우시기를 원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큰 죄인인가를 깨닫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내 힘으로는 깨끗해질 수 없음을 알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더욱 의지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의 수준을 더욱 높여서 겉모습보다는 마음의 성결을 위하여 몸부림치고 진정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 성결한 삶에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